이거는 그 구구단으로 옮기는 시점에 그 앞서서 사용한 기간만큼은 십오 년에 다 쓰시는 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일단 구두로 들어보셔야 되고요.
예, 예.
이거를 뭐 어떻게 적을 수가 없어요. 내용이 워낙 방대해서.
예, 그냥 간단하게만 설명해 주세요. 가족자연장이 어떻게 돼?
일단 흙을 삼십 센티미터 정도 파서 화장된 육을 흙 속에 쏟아 붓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요.
말 그대로 자연으로 돌아가라고 이렇게 하는 거고, 그리고 사십오 년 후 소멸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임대 계약을 받으신 날로부터 사십오 년 후에 소멸되시는 거고요.
예. 그 사십오 년 동안. 예,
그리고 이제 먼저 사전 임대를 받으시게 되면 하루 날 잡아서 오셔서 이 묘지 중간중간에 파묘된 자리를 자-, 가족자연장으로 재구성한 거예요.
예. 어,
그래서 묘지 사이사이를 이제 둘러보시고 거기서 고르시는 거예요.
네. 어, 네.
고르셔서 계약을 하시는 거고, 계약하시고 나서 둘레석을 조성하셔야 돼요.
예.
묘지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가장자리에 둘레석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그거 조성하시는데 한 달 정도가 소요되세요. 그래서 그거 둘레석이 조성된
아,
그냥 오시는 순서대로
이후에 오실 수 있는 거고요.
예.
청주에 일 년 이상 사신 분이 계약자가 되실 수 있는 거고, 그분 기준으로 제적등본상 나오시는 직계가족분을 모실 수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아, 그렇죠. 가족장이니까.
예, 그리고 일단은 흙하고 섞이는 부분이다 보니까 한번 모시면 꺼내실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냥 사십오 년 후 소멸되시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금액이 둘레석은 저희가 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여기서 임의적으로?
여기 성물업체 가서 맞추실 거고요. 이제 계약하시는 날 묘지 계약하시고 바로 가서 둘레석 신청하시는 건데, 기수에 따라 잠시만요.
네, 제가 파묘하는 업체 알아봤는데 거기서 둘레석도 하신다는 것 같은데,
근데 저희 사이즈에 맞춰서 또 해오셔야 돼요.
아,
저희 여기 묘지 규격 사이즈가 있어요.
그분이 도매를 한대요.
네.
직접 그 가공 공장을 운영하셔서.
한번 가격을 비교 문의해 보세요. 저희가, 저희도 성물업체는 저희가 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여기 옆에 월원동 발전협의회에서 하는 건데, 원래 둘레석이 돌을 실어다 또 날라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가격을 비교를 해보세요.
아, 예. 그렇죠. 그, 그러면 임의적으로 꼭 거기서 해야 되는 건 아니다.
그건 아니에요. 예, 예, 예.
저희가 할 수도 있는 건데,
사이즈를 저희 규격에 맞춰 오셔야 되니까, 예.
맞춰야 되는 거고, 금액은, 아, 한 백오십 정도로 말씀하시던데요?
여기 가서 문의를 해보셔야 돼요. 저희도 몰라요, 금액. 저희는 정확하게 몰라요. 그리고 그분도 아직 규격을 모르시는데 그냥 금액을 말씀하세요.
아, 그래요? 제 전화기로 제가 이쪽에 연락했을 때, 거의 대략 금액은 그렇게 나올 거다.
예.
이렇게 말씀하셨, 아, 그래요?
아, 그건 아마 여기서 맞추셨을 때 금액을 알려드린 걸 거예요.
아, 네.
그래서 보통 여덟 개, 이건 드릴 거예요.
예.
여덟 개짜리가 삼백십이만 원이고, 열 개짜리 자연장이 삼백구십만 원이고, 오 년 안에 최초 안치가 안 되면 기납부 금액 십 퍼센트 공제 후 반환되시고 취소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열 개짜리가 삼백구십만. 그렇죠. 네.
네, 그것도 있고, 뭐 이 성물 조성하시는 게 저희, 저희도 그 정도로 알고 있어서 대부분 이 금액에 성물 비용까지 하면 오륙백 생각하셔야 돼요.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하고 뭐 다른 건 없잖아요. 그럼 지금 여기 보면 어디쯤에서 들어가는 거예요?
군데군데 나오기 때문에 묘지 파묘 자리라.
아, 군데군데 파묘 자리를 가서 저희가 보고서 그거를 하고 이제 그게 한 달 정도가 소요가 둘레석하고 하는데 한 달이 걸리고 한 달이 하고 나서 이제 저희가 거기서 파묘를 해서 유구를 갖고 오면 여기서 화장을 해서 바로 모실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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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예, 예, 예. 둘레석, 둘레석 설치하시는데 한 대 또 걸리고, 그 다음에 그때 보시죠. 그쵸. 예.
그리고 사십오 년 동안은 이제 예, 모실 수 있는 사십오 년 이용 가능하고 그 이후로 말 그대로 자연으로 돌아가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임대 받으신 날로부터 사십오 년. 소멸되신 날. 예, 예, 예.
그, 그 지금 화장
그렇게 돼요. 네, 화장장은 밖, 화장실이요? 요렇게 들어오, 바깥쪽으로 해서 입구 있어요. 건물 안에 있어요.
그리고 화장하는데 일 인당 한 오만 원인가 들었던 거.
묘지가 청주시에 다 있는 거예요.
네, 그 문의에 다 있어요.
네, 청주시, 묘지가 청주시면 한 분당 오만 원, 화장비.
오만 원이면 사십. 그, 그리고 파묘하는 업체도 여기서 알아봐 주나요? 아니면
여기, 여기 리스트 있죠? 여기 에이포 용지.
아, 이거 이거
예, 청주시내 그 허가난 장묘 업체들 리스트거든요. 이것도 갖고 가셔도 돼요.
아, 이것도 저희가 그러면 그 금액이 다 비슷비슷하겠죠?
저희도 그건 잘 몰라요.
아, 그런가요?
네.
아, 그러면 지금 저기 삼월 달에 그때부터 받잖아요.
얼마나 받았는지.
지금 대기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나요?
그건 저희도 모르죠.
그때부터 그냥 오는 거니까
그냥 삼월, 겨울에는 땅이 얼어서 판매를 안 하는 거고, 예, 삼월 사일부터로 하고 사 일.
아, 판매를 안 하고 어찌됐든 빨리 오는 사람들 먼저 계약을 하고
그 위패 사용 허가증.
일단은 고르셔서, 예, 계약서 쓰시는 거니까, 예.
예, 계약하고 입금하면
예, 여기 가져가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쵸? 예.
그 한 달 동안 그 둘레석 조, 조성하고 이제 그때 이제 뭐 파묘해서 유골 해가지고 넣으면 되니까.
어제도요, 어제 화장만 했는데, 그래서 여기 우리 가진 자연장이 있어서 밑에 이름만 좀 새겨놓으라고.
그러니까 유골 함을 넣는 게 아니라 그거를 전체적으로 쏟아 붓는 거잖아요.
그리고 쏟아붓는 거예요. 예.
아,
그리고 최초 안치하실 때는 안치 비용이 별도로 안 들어가요.
어제, 어제.
근데 이제 나중에
음.
아니, 이게 저기만 했어요.
추후에 한 분 한 분 더 오실 수 있잖아요. 기수가 여덟 개.
화장만.
아,
그때는 추가 안치 비용이 또 들어요.
비용이 대략
잠깐만, 자연장, 잠깐만요.
박옥완.
추가 매장비 가족 비용 십만 원이세요. 추가 매장비 십만 원.
아, 아, 십만 원이요.
예.
괜찮네요. 그러면 더 부담도 없고.
예. 그러니까 기왕에 어차피 산을 정리해서 오실 거면 한꺼번에 오시면 이제 추가 매장비 안 든다 이거죠.
음. 그럼 어찌됐든 그 둘레석을 친 거긴
네, 화, 그래서 이제
네.
이 십 기까지는 오실 수가 있다.
뭐, 저희가 가족 이저 문제
만약 예를 들어서 처음에
십 개짜리를 계약을 하시면 열 분.
때문에 그렇게 해서 저희 선산 가서 그냥 뿌렸는데, 여기
처음에 여덟 기를 해서
예.
이름만 여기다 새기려고.
일곱 분을 했다 그러면 나중에 한 번 더 하면은 십만 원 추가되되 여덟 분이 맞춰졌을 때는 추가적으로 더 할 수는 없는 건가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새기.
아니면
추가적으로 못 하죠. 여덟 분까지만 모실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 십 기짜리는 따로 또 있는 거고.
예, 금액이 달라요. 십 개.
아, 그럼 처음부터 십 기짜리를 해놓고 하는 것도 방법일 수가 있네요.
그거는 이제 원하시는 대로.
그렇죠. 나중에 또
근데 이제 이게 사십오 년이잖아요.
예,
기간이 그렇게 긴 게 아니기 때문에 보통 아까처럼 선산을 정리해서 오시거나 이거지, 살아가 계신 분들이 쓰시기에는 나 기간을 짧게 쓰실 수밖에 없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다.
기간이 길지 않기 때문에. 예.
그러네. 그리고 지금 법적으로 묘를 다 없앤다고 들었던 것 같은데,
많이 만들지 않는 추세죠. 저희도 묘지를 안 하니까 매장 끝나고 더 이상 추가로 만들진 않아요.
그게 법적으로 맞는 얘기인가요?
그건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전국 묘를 다 없앤다 뭐 그런 얘기가 있긴 하던데.
법적인 건지 그런 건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음.
일단 알겠습니다.
아, 제가 얘기한 건 아니고 그게 뭐냐면 저 뭐냐 둘레석 비석 합해가지고 대충 한 백만 원 정도 돼요.
아니에요. 얘기하시라고.
아, 그래서
얼마지 가격 나와 있잖아요.
김,
아니, 근데 그 비석은 얼마 될지 모르니까.
비석은 아까 저기 제가 옆에서 봤던 사진상에 있던 비석이 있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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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 보시면, 예.
제 쿠팡에서 봤을 때는 한 육십에서 백만 원 사이 됐던 것 같은데
그거랑은 달라요, 선생님.
쿠팡이요?
그거는 다르고 이 큐빅에 만든 게
이, 이- 인터넷에 판매를 하던데요, 비석.
그거는 그분들이 이제 알아서 하시는 거고, 예.
아, 여기서는
여기서
이 사이즈죠.
그렇죠.
제, 다 제작을
예.
예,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해요.
그럼 이런 비석 들어가고 둘
글자 새기는 거에 따라서 아마 가격이 다를 거예요.
많이 차이가 나나요?
그게 모르겠어요. 저쪽에 글자 한 자당 팔천 원인가? <laughs>
아, 그런 거는 이제 괜찮고
한가, 저 뭐, 큰 글, 큰 글자, 그건 만 원이세요.
예, 모르겠어요. 만 원.
그, 그,
한 글자에.
큰 거 하나에 만 원씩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예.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이- 아마 여기서 비문을 이렇게 만들어 와서 맞춰봐야 돼요.
그러면 음, 저희가 대략 지금 궁금한 게 뭐냐면 둘레석하고 비석 하는데 대략 금액이 어느 정도 평균적으로 들어가는지 저희가
예. 그러니까 둘레석 말씀드리잖아요. 삼십칠만 이천 원.
예,
나머지 부분은 비석인데, 비석에 들어가는 저기가 글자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예.
예. 그런데 대략적으로
백오십 원 안 들어갈 것 같은데요.
한 백이십 들어갈 거예요. 마- 맥스로 잡아서 백이십 하면 하시면 돼요.
예.
백이십 정도.
예.
그 거기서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있네요. 화장할 때 들어가는 일 인당 오만 원 비용하고 거기 저기 예, 그거하고 저기 여기 계약하는 금액이 삼백십이만 원 그거 하고 여기 여기서 한 백이십 정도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어, 개장을 하, 개장 비용은 별도고. 네, 그다음에 네, 팔 기짜리. 예, 예.
그거 말고 추가적으로 또 들어가는 비용이 없는 거죠.
크게 들어갈 거 없어요. 없어요. 예.
어, 그렇구나. 그러면은
화병이나 혹시 나중에 <laughs> 화병은 안 주더라고요, 여기서.
아, 그러면 평장을 해도 비석 같은 건 다 들어가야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어른들이 말씀하시는 게 지금 문의 쪽에 산이 있는데 되게 높아요.
예. 예.
거기다가 지금 있는 거를 다 해서 평, 이거 파묘해서 화장하고 그 옆에 저희가 밥 먹는 이렇게 평평한 데가 있는데 거기다가 평장을 하시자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비용을 산정해 보니까 여기다가 가족 자연장으로 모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금액도 크게 차이는 안 날 것 같은.
예. 오시게 낫죠. 예. 예.
차이 많이 나는데요.
많이 날까요?
예.
그렇게 평장해서 한 어, 얼, 그래요?
많이 나요, 차이. 예. 잘못 알아보신 것 같은데요, 그럼.
평장이라는 게 지금 그 뭐냐, 그, 그 지금 현재 그쪽에 선산에다,
이게 이런 걸 안 쓴다는 얘기예요, 저거 비석을.
아니요, 아니, 아니죠.
예.
비석은 써야죠.
저런 비석 쓰는 게 아니라 누워있는 비석을 쓴다는 얘기예요, 그냥.
그러니까 그쪽에, 그쪽에서 선산에다 이렇게 평장을 꾸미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근데 여기 이제 우리 할 건데,
그게
예,
하려고 하는데 거기랑 비교를 하다 보니까 별 차이가 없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차이가 많이 나요.
예. 제가 판매하는 업체 연락해 보니까 기당 한 오십만 원 정도.
예.
그러니까 그 그분들은 어떻게 그렇게
절대 오십만 원 못 합니다. 그게 처음에 딱 하면 그래요. 처음에 가면 이거 뭐 위치 위치 <laughs> 위치마다 다른데 가가지고 자기들 갔을 때 사람 인력이 두 명 들어가느냐, 그리고 올라가는 길이
근데 다 그래요, 그 사람들은. 예.
어, 예,
험한 거냐, 그리고 안에 팠을 때 예를 들어서 이제 뭐래서 뭐 어?
유골이
관장을 썼다든가 석회가루를 뿌렸다든가, 그리고 여기 이걸 다시 화장으로 또 모셔야 되잖아요.
예, 네,
운구차 비용에 그리고 또 뭐냐 또 석관 이제 관 칠성판 뭐 이런 비용 다 별도예요.
다 별도예요, 그건 다.
그래요.
예, 그게 좀
그러니까 그분들한테 맡기시면은, 그러니까 처음에 얼마라고 해요. 그래놓고 이제 그 계산 필증 달라고 하실 거예요.
음,
그러면 이제 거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막 붙어요.
음,
그래서 그쪽 분들하고 저희도 해요, 여기서 자체적으로. 저희들은.
음.
근데 딱 정해져 있어요, 여기는. 그 금액 자체가.
여기는 그럼 얼마 정도?
그래서 그 모르죠. 이제 상황에 따라 봐야 되는데 몇 군지, 몇 분이신지, 연수가 어떻게 되셨는지
음. 근데 제가 인터넷 본 분은 본인이 공장도 운영하시고 해서 다른 데보다 무조건 저렴하고, 예, 묘 한 기당 오십만 원이면 된다.
다 그런 얘기해요.
<clears throat> 그,
그분들은 운구차를 또 빌려야 되잖아요. 저희들은 운구차가 각자 있어요. 다 여기. 자체적으로 있기 때문에 그건 예.
음,
백오십이라는 데가 저긴가? 저기 연시에서 얘기하는 거야?
이렇게 해서 저기 끝에가 저렇게 자연장 깔끔하게. 저기 엄마 저기서 이제 파묘가 나오면 거기 자리를 잡아가지고 자연장을 하는겨. 가족장을 모시는겨. 그러니까 여기가 뭐 멧돼지 나올 일이 있나?
다음 안내까지.